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시즌 십사를 해볼게요. 유물모르라네요. 제드. 제이스가 유물모르였는데 바뀌었네. 자, 그래서 이번 시즌 같은, 얘 뭐 잭스 같고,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컨셉이 사이버시티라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사이버 펑크틱하게, 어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시너지들이 있는데 각자 뭐 좀 각자의 진영을 좀 대표해가지고 누가 이 사이버시티의 주인인가 서로 겨루는 약간 그런 컨셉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뭐, 뭐 동물특공대도 있고 범죄 조직도 있고 좀 그렇다고 해요. 이게 신디케이트 범죄 조직이죠. 골든 악스 황금소 그런 시너지는 이게 행운이라기보다는 이거는 행운은 아닌데 뭔가 돈을 좀 모으라 그랬어요. 이게 한 턴에 돈을 많이 소모하면은 뭐 어떻게 된다 그러더라고요. 이따가 좀 시너지 더 설명 좀 읽어보고, 그리고 이게 지금 학살자 시너지가 있기 때문에 샤코 이성 붙은 김에 학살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르반이 학살자네요. 어, 이거는 이제 이번 시즌에 이제 컨셉, 그 시즌마다 주제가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그, 어, 해킹을 한다 그래요. 그래서 뭔가 요소가 하나 바뀌는 건데, 어, 잠깐만요. 어, 별로 안 땡기는데? <laughs> 얘 별이 빛나는 밤 그거잖아. reroll deck 하기 싫은데? 잠깐, 나 reroll deck이 뭐가 센지를 모르는데? 일단은 먹어봤습니다. reroll deck 샤코 삼성을 띄워봐, 그러면? 생선대가리하고 학살자 약간 구인수랑 생선대가리 일단 줘볼게요. 그래서 이 그 아무튼 그 한 턴에 팔 원을 쓰면은 그 피해 증폭이 영구적으로 늘어나고 다음 보너스를 받기 위한 그 골드 조건이 원래는 팔 원이었잖아요. 그게 좀 더 늘어난대요. 그래가지고 아 그리고 reroll을 치는 거는 레벨업에 비해서 두 배로 카운팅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돈을 모아서 한 번에 한 턴마다 이제 한 번에 터트려야 되는 그런 시너지인 것 같은데, 그러면은 샤코 삼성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어? 얘 약간 성장하는 앤데? 잠깐만. 골든악스랑 황금소랑 슬레이어 쪽을 좀 보고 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학살자는 일 코랑 이 코가 좀 있고, 황금소도 일 코랑 이 코가 좀 있고, 그리고 샤코 캐리 덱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학살자 같은 경우는 옛날에 그 시즌 사 때 있었던 학살자 그거 갖고 그냥 공격력이랑 피흡 있는 거, 공격력 늘어나고 피흡까지 생기는 거요. 범죄 조직을 가는 게 나을래나? 황금소 그냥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거 선봉대 받겠습니다. 범죄 조직의 학살자 reroll deck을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더. 이거 황금소는 제가 그 얘가 세지는 게 아니라서, 그쵸? 샤코가 세지는 게 아니라서 이게 처음부터 키우면 좋은 게 샤코가 보시면은 이 게임에서 킬을 할 때마다 공격력이 늘어난다고 하거든요. 그 패시브 효과가 그래요. 얘는 약간 성장형 유닛이네요. 그래가지고 저거를 키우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범죄 조직에다가 학살자 받은 샤코덱으로 가겠습니다. 이거 골든악스 빼버릴게요. 황금손은. 제 조합에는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샤코 네 마리 일단 들고 있거든요. 이렇게 범죄 조직 많이 좀 나오고 있어요. 어? 이거 삼 원짜리로 그냥 나왔는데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그 기믹 중에 하나예요. 음, 삼 원짜리가 그냥 한 번, 한 번에 떴잖아요. 잠깐만, 이거 레벨업 치고 뭐 하나 넣고 싶은데. 범죄 조직 하나 넣겠습니다. 뭐야 이거 아니야? 된 거지 지금? 두목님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아 이거 모자 썼네요. 이 모자를 주면은 그 범죄 조직 시너지가 옛날에 그 범죄 조직이랑 다른데 두목님이 된대요. 그 범죄 조직에. 그래가지고 두목님이 되면은 이제 그 범죄 조직 유닛마다 고유한 효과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네 칸 안에 있는 상대 유닛 중에 가장 체력이 낮은 유닛 뒤로 순간이동을 해서 추가 공격 데미지를, 물리 데미지를 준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뭐 예를 들면 실험체, 이번 시즌에 실험체라든지 그런 느낌으로 그런 게 있어요. 가고일에 워모그 가야겠는데요? 아이템이 탱템이 많이 나왔네. 오 레벨에서 일단 돈부터 모으고 어차피 연승 끊어졌으니까 돈부터 모은 다음에 천천히 갑시다. 가고일 워모그 만들어주고, 자 이거 또 그거 됐고요. 해킹 됐고요. 뭔가 좀 특별한 거. 아, 나 이거 특성 추적자인데 <laughs> 저 이거 이번 시즌 시즌 십사 첫판, 첫 판이거든요? 특성 추적자 절대 못 털어요. <laughs> 이거 몰라. 아, 이건 작은 친구들 이거 근위대 먹어야겠다. 별로 땡기는 게 없다. 이렇게 세나가 이성이 붙었네. 삼 코짜리 이성이 붙었네요. 크라운 가드 하나 만들어주고, 별이 빛나는 밤이 나온 김에 좀 이제 샤코를 이성을 아니 아니 삼성을 보려고 하는 건데 지금까지는 별이 빛나는 밤으로 터지 아! 아, 나 삼 코짜리 나온 게 별이 빛나는 밤으로 <laughs> 나온 거구나. 아, 이게 그 해킹 이런 그 이번 시즌 컨셉이 해킹인데요. 아까 얘기했지만 그 증강체를 저런 식으로 바꾸듯이 해킹 효과로도, 아 근데 여기 겹쳤네 샤코가. 해킹 컨셉으로도 그 유닛들이 이성이 붙을 수도 있다 그랬거든요. 아, 나 이거 별이 빛나는 밤으로 이성이 뜬 거구나. 내가 떴던 것들은. 아, 저는 그것 때문에 뜬 줄 알았네. 해킹 효과로 뜬 줄 알았네요. 여기가 고연포 샤코. 저랑 비슷한 게 겹쳤네요. 저는 뭐 별이 빛나는 밤이라 근데 뭐 얼, 얼마 겹쳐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학살자가 삼 코로 이성이 붙어서 세나로 쓰겠습니다. 일단.
생각보다 딜이 좀 안 나오는데 일 코 이성이라 그런가? 생각보다 그닥 좋진 않아요. 어 그렇지. 어 방금은 좀 좋았다. 뒷라인으로 침투한 거 그쵸? 얘 뒷라인을 끊어먹는데 좀 특화가 된 유닛이네. 너무 약해서 그렇지. <laughs> 너무 물몸인데요? 오케이, 브라움 이성에 자르반 이성까지. 별이 빛나는 밤은 안 터지고 삼코만 이성이 붙고 있네요. 트페 이성 붙었고 샤코 나이스 다섯 마리. 별이 빛나는 밤 한 번만 터지면은 샤코 바로 여덟 마리다. 그러니까 앞라인 학살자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다, 세나보다. 아니 세나도 쓰자. 어? 나 이거 시너지 받고 있었나? 아까는 이거 안 받아지지 않았나요, 시너지? 지금은 왜 받아지는 거야? 어, 나 이거 없었는데 시너지 아까? 아 있었나? 모르겠어요. 있었는데 몰랐나? 어 샤코 너무 물몸인데? 삼성 붙으면 좀 달라질래나 모르겠네요. 이거 너무 날팔인데 그냥? 피바라기 무조건 있어야 되겠는데 밤끝이나 피바라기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별이 빛나는 밤으로 살 뻔했네. 이거 제, 제 유닛이 아닙니다. 얘는. 문도 띄우고. 아 여기 학살자 겹쳤다. 학살자 그거 포탑방으로 학살자가 나왔네요 여기는. 샤코야 뭐 좀 보여줘. 너 두목님이잖아. 아이 쓰레기 너무 약해. <laughs> 아이 쓰레기 아니야 이거 샤코야. 아 피바라기 무조건 있어야 되겠다. 학살자로는 피흡이 십오 퍼센트면은 그래도 피바라기 하나분 정도 아닌가? 피바라기가 이십 퍼센트면은 거의 얼추 비슷하긴 한데 저걸로 피흡이 안 되네요. 너무 모자라네. 샤코 별이 빛나는 밤 한 번만 터지면 되네. 아니, 문도가 터졌네. 이제 레벨업 칠까? 육 레벨, 육 레벨 쳐서 reroll 칠까? 이코랑 같이? 나 이제 칸이 어차피 없어가지고 reroll 한 두 번 정도만 쳐보고 그냥 레벨업 칠까도 생각 중이에요. 샤코 하나 남았다. 아, 안 뜨네. 안 뜨네요. 일단 사 학살자부터 받고 트페도 삼성 같이 보고 정손이라도 줘야 되나 이거? 아, 피흡이 너무 약해가지고 정손이라도 줘야 되나 모르겠네. 문도도 한 번에 삼성으로 보자. 피바라기는 힘들 것 같아. 그냥 정손 가야 될 듯? 피바라기 가려면 지금 망토도 없고 비에프스도 없어가지고 좀 안 좋습니다. 처참해요 지금 아이템 <laughs> 현황이. 내셔 뺄 거 있나 내셔? 트페한테 내셔 괜찮을래나? 얘도 공격 때릴 때마다 주문력 올라가네. 비에프 소드? 아니 나 피흡까지 먹는 건 아닌 것 같아. 지원 아이템이 좋을 것 같아요. 군단의 방패를 갈까? 정손 그냥 가고 두목님으로 만들어주고 다리우스도 하나 사고 트페도 하나 사야 돼. 베인을 팔고 트페 사자. 그리고 내셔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저 이거 트페도 같이 삼성 볼 것 같거든요? 내셔도 하나 만들자. 그리고 다음 두목님을 트페로 만들자. 그렇게 갑시다. 아, 여기는 그냥 빌드업용 샤코네요. reroll 보는 샤코덱은 아니네, 그쵸? 근데 졌는데? <laughs> 아, 아니구나. 이겼구나. <laughs> 아니, 지면 안 되지. 지면 안 되지. 어. 샤코 공격력 얼마나 늘었냐 나. 얼마 늘었냐 샤코야. 삼십삼 킬에서 공격력 오십 늘었네? 공격력은 나쁘지 않은데? 삼성만 붙는다면은? 제발 샤코 좀 줘. 다리우스 이거 하나 사야 되는데. 어, 이거 샤코가 안 뜨네? 브라움 이성이랑 하나 더. 샤코 하나만 뜨면 <laughs> 되는데 이게 안 뜨네요. 연우는 트페한테 집어넣어놓자. 그리고 팔 레벨 가서 오범죄 조직으로 트페랑 샤코를 두목님으로 만들어주고 끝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정손 들어가니까 조금 이제 유지력이 좀 생겼네. 이거 가지고는 안 되네요. 아, 물론 학살자도 지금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피흡이 늘어나긴 했는데 정손도 이제 피흡이 더 있잖아요. 이러니까 조금 이제 안정적이네. 아, 얘가 너무 잘 죽어버리더라고요, <laughs> 샤코가. 공격력도 좀 많이 쌓았습니다. 그래도 삼십팔 킬에 공격력 오십칠 퍼센트 많이 늘었어요 지금. 샤코야 이제 좀 붙어줘 제발. <laughs> 이제 좀 뜰 때 됐다 샤코야. 어? 그렇지 샤코 나이스. 삼성 붙었네요. 이제 좀 세지겠다. 다리우스가 지금 하나 더 사고 다리우스 두 마리 남았고 브라움 세 마리랑 어, 문도도 이거 사놓으면 좋겠죠? 학살자는 베인까지 육학살자는 못 올릴 것 같은데? 베인의 제드인데 이거 베인 팔아버릴까요? 못 올릴 것 같은데 어차피. 거결 하나 만들자. 학살자는 too much인 것 같아. 오범죄 조직이 날 것 같아요. 어 그래, 실코 삼성 붙으니까 좀 센가? 뭐야 왜 일로와. 하긴 뭐 얘가 체력이 제일 낮은 애를 때리러 간다 그랬으니까. 어우씨 이거 세다. 어 제리 좀 세네요 여기. <laughs> 제리가 좀 강한데? 베인 일단 팔고 다리우스랑 미포가 들어가야겠구나. 아 아예 그냥 칠범죄 조직은 없네. 고코스트가 없네. 그렇지, 트페 삼성 감사합니다. 오른쪽 원거리들이 많아가지고 배치 오른쪽으로 배치 바꿀까 해요 지금 일단. 이제 레벨업 할까? 다리우스랑 잠깐 이거 어차피 미포도 찾아야 되고 이제 제 메인 유닛 그 두목님으로 만들 메인 유닛 두 마리 떴으니까 이제 레벨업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샤코 뒷라인 썰어버려. 아! 저걸 못 괜찮아. <laughs> 트페가 잡았어. 괜찮아. 이겼습니다. 좋아요.
뭐야 이거. 어 그렇지, 문도 삼성. 그래서 아무튼 이게 약간 어 길드 그런 것 같아요. 길드 시너지 아실래나? 사절 시너지? 예를 들면은 길드랑 완전 똑같네. 세나 같은 경우는 저 보시면은 공격력 늘어나는데 디비니코프 유닛이 많을수록 저 효과가 이것저것 붙으면서 그 배율도 높아지는 약간 그런 어, 쇼진 나왔네요. 레벨업 치겠습니다. 다리우스도 별이 빛나는 밤 한 번 터지면 그냥 바로 삼성이라. 블루 아니고 정손 아니고. 아유, 아이템 왜 이래요? <laughs> 아니 이거 아이템 왜 이래? 이거 구원 가야겠는데. 앞라인에 그냥 구원이나 차라리 가는 게 낫겠는데요? 트페한테 줄 아이템이 없다. 그냥 구원으로 뺄게요. 아, 아이템 문제가 많은데 <laughs> 어째서 저딴 아이템을. 그렇지. 어 샤코 데미지 천이백 떴어요. 천백. 때리기만 하면은 그냥 뒷라인은 한 방이야. 근데 얘가 밤끝 같은 거 있으면 좋긴 하겠다. 뒷라인 다 썰어 먹었습니다. 좋아요. 얘는 지금 정직한 딜링이, 정직한 딜 교환이 불가능해요. 본진 바꾸기 가능. 어 잠깐, 오코 이성 뭐야? 어, 잠깐, 비에고 이성? 어 내 샤코가 이겼어. <laughs> 야, 비에고가 다섯 마리인데? 어이구야, 무서운 무서운 분이 계셨네 여기. 미포만 찾으면 되고 일단은 다리우스부터 하나 올려야겠다. 어우씨, 앞에 리성 붙었네. 이길 수 있을까? 여기 지금 연승 중인데 이길 수 있을까요? 어 다들 오코가 왜 이렇게 많지? 아, 돈벼락 먹었구나. 오코가 다섯 마리씩 있네 다들. 저는 별이 빛나는 밤이 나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reroll deck을 하긴 했지만 굉장히 오코가 많네요. 지금 오 다시 이밖에 안 됐는데. 그렇지. 어 샤코 쎄. 이거 이거 괜찮은데? 공격력 팔십칠 퍼센트까지 늘었습니다. 그렇지. 만 삼천 딜 박았어요. 어, 괜찮은데? 첫 판만에 벌써 개사기 유닛을 찾아버렸는데 <laughs> 괜찮은데요 이거? 레벨업 치고. 이거 아펠 말고는 오른쪽 배치 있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샤코가 좀 뒷라인을 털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멀리 싸우니까 아까 걸어가다가 막 죽더만. 제리 같은 애들 공속 빠른 애들이 좀 있어가지고. 샤코 어딨냐? 아, 이게 생선 대가리에다가 스킬도 침투하는 스킬이다 보니까 정신없네. 자꾸 이상한 데로 가버려. 아, 이거 졌는데? 어, 여기 좀 세네요. 여기 좀 센데? 자, 이제 저 미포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이거 레벨업 쳐야 될 것 같아요. 미포 하나만. 오케이, 미포 나왔다. 자, 오범죄 조직 받겠습니다. 그리고 두목님 하나 더 갈게요. 아, 이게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빨간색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는구나.
아, 트페는 이거 보너스 뭐냐? 아, 이런 식으로 빨간색 그 모자를 썼습니다. 트페 같은 경우는 때릴 때마다 주문력을 얻네. 아, 이거 구인수도 괜찮았겠다. 아, 저런 저런 메커니즘이구나. 때릴 때마다 주문력이 늘어나네요, 쟤는. 그러고 그쵸, 이겼고. 그러고 카드를 현재 대상이랑 가장 가까운 다음, 어 그렇지, 이겨주고 다음 대상한테 마법 데미지를 주는 카드를 날리고, 이제 두목 보너스가 뭐냐, 어 랜덤한 스페셜 카드를 현재 대상한테 던지는데 그게 천육백육십사의 마법 데미지를 주고, 레드 카드는 그 대상의 한 칸 범위한테 스플래시 데미지로 들어가고, 블루 카드는 그 데미지의 절반만큼 true 데미지로 더 준대요. 그리고 희귀한 경우로 옐로우 카드가 뜨면은 골드를 준답니다. 브라움만 좀 삼성 붙이면 좋을 것 같은데. 오, 야, 여기 비에고 한 마리 남았어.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오코 삼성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여기는. 하나 남아. 아니 근데 내가 죽여버렸네. 이거 죽은 거 같은데 그쵸? 아이고 저런. 아쉽네요. 아닌가? 이거 샤코 졌나? 샤코가 이거 아까 비에고 이기지 않았었나? 일 대일? 체력이 좀 많이 까이긴 했는데 이거 진 거 같기도 하다. 어? 와, 이걸 이기네. 죽었네요. 들어가시고요. 아쉽네. 비에고 하나 남았는데 아쉽다. 하지만 롤체는 차가운 법. 어 근데 나 이거 진짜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직스가 좀 많이, 여기 덱이 내가 못 이길 것 같던데요? 아방각 이온 하나 갈까? 이온을 하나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도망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 아까 그냥 그냥 싸웠는데 뭐 상대가 안 되더라고요. 브라움 삼성을 좀 보고 싶은데? 예, 구 레벨 가서는 딱히 제가 세질 게 없는 것 같고 여기서 뭔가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온 하나 주겠습니다. 딱히 세질 게 없는 것 같더라. 직스 다섯 마리고 그래, 여기 만났네. 자, 과연 이번에는 이길 수 있을지. 저도 샤코 스택이 좀 쌓여가지고 조금 세지긴 했습니다. 백십일 퍼센트네요 공격력. 이제 뒷라인 썰어 먹었고 이번엔 샤코 잘 들어갔다 라고 하니까 바로 또 나와버리네 앞으로. <laughs> 잘 들어갔다고 칭찬 한번 해줬더니 우리 집에 와서 싸우고 있는데, 야 너 암살자야, 너 뒤로 침투 좀 해봐. 암살자인데 너. 아 이거 졌네요 또. 아쉽다. 거의 다 이겼는데 근데 한 끗 차이로 진다. 와 진짜 이겼다. <laughs> 한 끗 차이로 이겼고 좋아요. 베인 이거 필요 없고. 나 이거 있는 애들만 삼성 좀 보고 싶은데. 세나는 왜 이렇게 잘 떴냐 근데. 세나 삼성. 뭐, 뭐 삼성 떴나? 왜 핑을 찍지? 오케이, 미포 이성까지 다 했다. 브라움만 삼성 띄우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뭐 삼성 떴어? 누가 핑 찍었는데 방금? 모르겠다. 가봅시다. 여기 아까 제가 이겼었거든요.
어, 여기 좀 세졌는데? 잠깐만. 샤코 그냥 녹아버리네? 오른쪽 배치해야 되나? 그냥 지네요? 브라움 삼성 붙으면 이길 것 같기도 하다. 근데 저거밖에 볼 게 없어요 저는. 뭐야, 왜 핑 찍어? 뭐야 이거 뭐야? 아예 애초에 저거 무슨 효과인지도 모르겠어. 뭐 때문에 업그레이드 되는 거야 저거? <laughs> 무슨 시너지 효과냐 저거는 도대체? 다리우스 삼성 붙였고, 아예 브라움이 안 뜨네. 여기 안 볼게요. 여기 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이거 뭐야? 사성 뭐야 이거 어디 갔지? 이거지. 티렉스인데 가장 가까운 적 세 명한테 그 수류탄을 날려서 기절시키고 마법 데미지까지 주고 체력 회복까지 해버리는 그건데 뭐죠? 무슨 무슨 시너지 효과야 저거? 어 뭐야, 나 졌는데? <laughs> 아, 나 졌는데요? <laughs> 딱히 뭐, 씨, 뭐 먹을 게 없다 야. 크라운 가든 하나 먹을까? 근이 되니까? 도대체 무슨 시너지 효과인 거야 이게 지금? 아, 증강체 효과인가? 아닌데. <laughs> 도대체 도대체 이거는 어디서 나온 유닛인 거야? 진짜 모름. 설명을 다 읽어봤는데도 없는데 저거에 관한 언급이? 아이 미친. <laughs> 다리우스 이런 차이로 못 뒤부네 저런. 그냥 이대로 왼쪽으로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앞에 바꾸겠지 오른쪽으로? 아니 못 바꿔 이거. 나는 이거 군단의 방패라 배치 못 바꿔요. 아유 어디서 나온 <laughs> 공룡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사성 공룡. 무슨 시너지 효과야 봐도 모르겠어. 다 읽었는데? 아 이거구나. 니트로 니트로 시너지 효과네. 으악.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거 시즌 십사 한번 알아봤습니다. 샤코 reroll deck 꽤 괜찮네요. 일 코 reroll deck 치고는 또 다 잡았어요. 어, 나쁘지 않았다. 저기가 뭔가 좀 괜찮은 시너지를 띄운 것 같은데 사성이면은 알아봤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